A 주머니에는 모양과 크기가 같은 흰 공 2개, 검은 공 3개가 들어있고 B 주머니에는 흰 공 3개, 검은 거 2개가 들어있다. A 주머니에서 한 공을 꺼내요. B 주머니에 넣어 섞은 다음 B 주머니에서 한 공을 꺼낼 때 흰 공이 나와야 돼요. 아, 그러니까 A 주머니에서는 뭐 흰 공이 나올 수도 있고요. A 주머니 좀 어려워요 이거. 검은색 공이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? B 주머니에 넣을 거니까 B 주머니에는 이제 흰 공이 몇 개 되는 거예요. A 주머니에서 흰 공을 뽑았으니까 이게 4개가 되는 거죠. B 주머니에 넣은 거죠. A 주머니에서 흰 공을 뽑아서 B 주머니에 넣고 검은 거 2개가 되는 상황이고요. 이제 이때는 어떤 상황이 만들어집니까? 흰 공은 그대로 3개 있고 검은 공이 3개가 하나 늘어나는 거죠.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제 뭐를 뽑아줘야 된다? B주머니에서 꺼낼 때 흰 공이 나와줘야 된다 이거죠. 이런 상황이 돼요. 자, 그러면은 자, 1번 상황도 있고 2번 상황이 있어요. 자, 1번 상황. 흰 공을 하나 뽑아야 돼요. 5분의 2가 나오겠죠? 1번 상황은 일단 흰 공을 뽑아야 되니까 총 5개, 5분의 2에서 자, 그럼 이렇게 만들어졌죠? 흰 공이니까 4개가 되고 2개가 되죠. 이제 흰 공 뽑아야 돼요. 6분의 4가 되겠죠. 6분의 4. 6분의 4. 6분의 4. 그러면 30분의 8이 나오네요. 약분 좀 이따 합시다. 두 번째 상황은 검은 거를 뽑아야 돼요. 자, A 주머니에서 검은 걸 보니까 5분의 2, 5분의 3이죠. 5분의 3, 5분의 3. 뽑고, 이제 검은 게 하나 더 늘어났으니까 흰 거 3개, 검은 거 3개가 되죠. 그럼 6분의, 우린 흰 거 뽑아야 되니까 6분의 3, 5, 6, 30분의 9가 돼서 두 개 더해서 약분 일부러 안 했어요. 30으로 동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30분의 17이 나오겠네요. 30분의 17. 자, 요 상황을 잘 이해해야 되겠습니다.